무더운 여름, 산과 바다를 많이 찾는 계절입니다. 더위를 피해서 물을 찾는 피서객들을 따라 시원한 계곡으로 안내합니다. 우리가 자연을 대할 때 잊어서는 안 될 수칙이 있습니다. 사람이 많이 모인 곳일수록 서로 질서를 잘 지켜야 하겠습니다. 나만 편해지려고 남에게 불편을 끼쳐서는 안 되겠습니다. 또한 자연이 좋아 자연을 찾은 것이고 보면 자연을 아끼는 마음도 간직하면서 자연보호에 힘써야 하겠습니다. 건강한 몸, 건전한 정신으로 여름을 건강하게 지냅시다.